지브롤터에 도착합니다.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하이요.
과연
브리는 잡음 엄청 심해요. 오버워치도 다 들려요.
어 마이크 소리를 줄일까요?
그 증폭 끄셔야 될 것 같은데?
지금은요?
지금 <laughs> 말이 안 들려요.
지금은요?
지금 좀 나아졌어요. 게임 소리 안 들리고 목소리 잘 들려요. 난감하네.
이겨봅시다.
어쩔 수 없이 노이즈 들으면서 게임 해야겠는데? 궁은 엔간하면 디바나 솔저한테 써주세요. 저는 궁 활용 잘 못해요.
디바나 솔저요? 그럼 나노 솔저, 나노 솔저 할게요.
디바가 낫지 않아요?
공격 시작까지 삼십 초.
궁 있으면 솔저가 나을 것 같고 빨리 채우면 디바가 나을 것 같아요. 요즘 디바가 진짜 세더라고요.
근데 요즘 나노 솔저도 좋아서.
지금 돌아가서 하나씩 자를게요.
네.
이쪽 좀 봐주세요, 아나님이.
사, 삼, 이, 일. 공격을 시작합니다.
네, 솔저 있어요. 솔저 라인.
솔저 반피.
솔저 라인이요? 저 뒤로 돌아갈게요. 다리, 계단으로.
애들 다 떨궜어요. 다 떨궜어요. 라인 빨리 잘라요. 라인 필.
짤.
나이스.
이 층, 이 층 셋.
메르시 필. 메르시 짤.
나이스, 가요, 이거.
이대로 화물 밀죠? 그냥 화물 밀죠.
이거 애들 두, 두, 두 명 반피. 솔저 필.
솔저 필. 자, 앞으로 나갈게요. 어? 윈스턴. 오케이, 윈스턴 컷.
나이스. 뒤에, 뒤에 호그, 뒤에 호그. 호그 지어놨어요.
오, 컷!
나이스.
따라와주세요, 따라와주세요. 아이, 못, 못 끌었어요. 화물, 화물.
아무리 경유
나이스! 초고속!
맥크리 필.
맥크리 필.
솔저도 필.
제 피반, 라인 피반.
갈고리 빠졌어요.
화물 지금 혼자.
갈고리 빠졌어요. 화물에 세 명, 화물에 세 명.
어, 뭐야.
솔저 죽었어요. 조심.
우리 솔저 죽었어요. 살짝 빼야 돼요.
솔저 죽었어요. 빼요.
솔저 필.
천천히 가요, 천천히. 급하게 안 가도 돼요. 여기 솔저 오면 가요, 솔저 오면.
저 궁, 저 궁 칠십 퍼센트예요?
못 끌었어요. 갈고리 빠졌어요.
라인, 라인 힐 밴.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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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못 가요, 저거?
라인.
하나 짤. 딸피 많아요? 아유, 없다.
저 궁원.
쟤네 나노 솔저, 나노 솔저, 나노 솔저.
빼야겠다, 빼야겠다.
아, 이거 궁 두 개 뺐으니까 이번에 저희가 나노 솔저 뚫어도 돼요. 저 궁 있고 솔저님 궁 있으니까 이번에 나노 솔저 뚫어요.
저 궁 빠졌어요. 어, 솔저 끌었다. 솔저 컷!
나이스. 바로 가요. 쟤네 싸움 걸면 솔저님 바로 궁 쓰고 빼세요.
기다려, 기다려.
이거 가, 가도 돼요. 쟤네 하나 없어서.
상대 라인 끕니다. 아.
라인 끌어요.
죄송.
솔저 뽕 줘야 되는데.
방벽 터트렸어요.
가요, 가요.
호그 필! 호그 짤.
호구 짤.
아, 솔저, 솔저 봐주세요. 메르시 잘라야 돼요, 메르시.
아이고.
호구 컷.
아, 왜 이렇게
호구 궁 컷.
이거 메르시를 잘랐어야 돼.
솔저 피 별로 없어요.
방금 메르시 봤어야 돼요.
아, 망했다.
그냥 저희 힐러 없어요.
저 제압당했어요.
저 이 층 물러가주세요, 같이.
아, 우리 팀 죽었었구나. 뒤에 있었나? 상황 좋다 생각했는데.
이거 잘리면 안 돼요. 이거 이 층, 이 층 디바님 먼저 가서 뚫어주셔야 돼요.
루시오 기다려요. 루시오 기다려요. 상대 솔저 궁타임 왔는데?
맥클이 떨어졌어요?
어, 호구, 호구 어디서 끄는 소리 나는데 어디지?
밑에서 거 밑에요, 일 층, 일 층.
이제 슬슬 끌게요.
네.
호그,
라인 쓸어도 돼요.
어디야? 호구 어디야?
호그 이 층. 아, 호그 필인데.
아,
아,
아, 이거 잘리면 안 되는데.
디바 터졌어요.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여기 이 층, 이 층, 이 층, 이 층, 이 층 솔저, 솔저 하나.
아나컷! 아나컷! 이 층 아나컷!
아, 아래, 아래 나눈, 아래 솔저 못 빠졌어요. 아, 진짜 아깝게.
솔저 한 대.
아, 이거 메르시 궁이 너무 빨리 도는데?
짤.
상대 궁 체크. 상대 궁 체크.
근데 방금 솔저 공 빠졌어요. 저 이거 궁 있거든요?
메르시 궁 빠졌어요.
디바님, 디바님한테 이번에 궁 한번 드릴게요.
우리도
보고.
가요, 가요. 이번에 가야 돼요.
라인 방벽 빼고 가죠, 천천히.
네, 방벽, 방벽 좀 쳐주세요, 같이.
이 층에 메르시랑
어! 끌었다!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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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컷! 나이스.
이
나이스, 가요, 이제 가요.
어, 들어가야 돼요.
층에 메르시랑 애들 있어요.
뽕 줘요, 뽕 줘.
어, 나 저 힐 좀, 저 힐 좀.
잘못했어.
메르시, 메르시.
아나 컷. 아무리 붙어요.
여기, 여기 솔저요, 솔저. 오른쪽 솔저. 이 층, 이 층, 이 층, 이 층 라인이랑 메르시 있어요.
라인 끌었어요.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필, 메르시 필.
라인부터 봐요, 라인부터 봐요, 라인부터.
라인부터.
라인부터 보세요. 라인 짤.
라인 짤.
화물, 뒤에 화물 셋 붙고요.
오케이, 솔저.
솔저는 이 층, 이 층 잡으세요.
화물 셋.
먹어요.
솔저는 이 층 가요. 이거 왼쪽에서 호그가 끄는 거 조심.
제가 왼쪽 소스로 가 있을게요.
호그 올라온다. 호그, 호그. 솔저님 뒤에 호그.
어, 망치당했다.
호그 필. 방벽 깰게요.
방벽부터.
오케이. 방벽 깼어요.
가요, 가, 가요, 가요, 가요. 아나 짤이에요. 가요.
목표지에 도착합니다.
얘가 다, 다 살렸다. 죽겠다.
동시 처치.
이번에 메르시 궁 빠졌고, 솔저 궁 빠졌거든요.
어! 상대 로드 호그 피 일인데 아무도 못 봤네. 못 민다, 못 민다, 못 민다, 못 민다.
이거 뺐다가, 이번, 이번에 두 번 하면 돼요, 이번에.
뭐야요, 뭐야, 뭐야. 뭐야요, 뭐야. 뭐야요.
빼봐요, 빼봐요. 유수분 꺼요, 죽으면. 이거 뺐다가 가요, 뺐다가.
천천히 가요, 천천히.
여기 루시우 비트 있어요.
우리 이제 조급해요. 천천히 가야 돼요. 전, 저 소스로 돌게요.
라인 방벽부터 깨주세요. 라인 방벽부터.
호그 반피. 어? 누구 한 명 반, 개, 개 딱 필.
아!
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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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돼요.
아, 진짜 아깝다.
이번에 바로 돼요. 바로 돼요.
궁 쓰죠, 궁 쓰죠.
아, 여기 방 안에 호그랑 메르시. 아, 이거 씨발. 뒤에, 뒤에 메르시 있어요.
어, 이거 못 들어왔어요?
뒤에 메르시. 메르시 잘라야 돼. 방에 메르시.
남은 시간 육십 초.
호그, 호그 봐요, 호그. 호그, 호그, 호그 잘라야 되는.
호구가 너무 날뛰네.
아, 이거 호그를 왜 이렇게 못 자르지? 바로 잘랐어야 되는 필인데 아무도 안 치시네. 이거 이러면 이제 한 번밖에 없는데. 한 번이에요.
상, 상대 맥크리 이 층 가는 것 같아요. 누가 좀 봐주세요.
남은 시간 삼십 초.
가야 돼요, 이거.
보고.
전 숏 보수할게요. 선, 잠깐만, 오 초만 줘요, 오 초만. 오 초만 주면 돼요.
이거 가야 돼요, 슬슬.
봐야 돼요.
십 초예요, 십 초. 가야 돼요. 가야 돼요.
디바 피 없어요. 어.
아, 씨발.
이거 솔저 재워놨어요, 솔저 재워놨어요. 아. 이걸, 이걸 또 못 주네. 안 되나? 비벼봐요, 비벼봐요.
아니, 뒷라인에 너무 우리 딜러가 없는데? 아, 이거 못 밀겠다.
잘 막으면 돼요. 아, 아까 여기, 여기서
보니까, 침,
점수 이 대
근데 아무도 안 치셨어요.
공수 변경.
상대가 탱이 디바랑 라인인데, 솔맥 뜨니까 지나가지 못하죠.
제가 방벽부터 빨리 깨야 돼.
파라, 파라를 하고 싶은데, 이게 메르시 자를 게 없어갖고.
그니까, 리퍼랑, 아, 그니까 솔맥만 아니면 됐어요. 솔직히 미는 건.
메르시를 자르, 자르려면은 겐트가 있어야 되는데,
이거 솔저나 리퍼 아니면 솔저 겐지 하세요? 이렇게 가요, 이렇게. 라인 없어도 되려나?
수비는 라인 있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이탱이었죠?
마지막에.
근데 저기 솔맥은 라인이 있잖아요. 수비고.
저기도 솔맥이어서,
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
솔맥이면 리퍼 존나 할 거 없어.
아나님 저 보이죠? 이쪽 좀 봐주세요.
어디요?
여기 아래.
네, 어디요?
네.
오, 사, 삼, 이, 일.
어, 많이 나간대.
시작합니다.
상대 아래엔 없어요.
화물을 저지하십시오.
거기 힐 안 보여요, 호그님. 호그님 거기
어, 망했다. 저, 망했다, 망했다. 저 죽었어요, 죽었어요.
라인 필. 라인 필 쳤다.
역궁 육십삼 퍼센트.
너무 막아도 막으면 안 돼.
아, 죄송해요. 이거 실수했네.
라인 짤. 디바 지웠어요.
삼 대 삼, 상대 삼 탱. 솔저밖에 딜 없어요.
솔저 봐야 돼요. 이 층, 이 층 디바.
아,
여기 호그. 호그 지워놨어요.
송하나, 송하나.
솔저 필, 솔저 필.
와, 이게 왜 죽-, 죄송해요. 잘랐어요.
뒤에 솔저, 아니, 뒤에 라인.
어, 궁 있어요? 안 한, 안 한, 나, 나.
솔저 존나 잘 주-, 저 이거 궁인데 나노 솔저를 한번 막아도 돼요. 저 멀어요, 지금.
아, 이게 왜 튕기냐, 진짜.
어?
뒤로 와요, 뒤로 와요.
나이스.
디바. 빼요, 잠깐 빼요. 이거 솔저님.
라인 디바라서.
아, 진짜.
주세요, 저 주세요.
빼요, 빼요, 빼요.
어? 리퍼 잘 비비는 것 같은데? 리퍼 잘 비비는 것 같은데? 어, 하면 될 것 같은데요?
가로 제가 다 정리해요.
Nice.
디바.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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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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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너프, 너프, 너프.
Nice.
메르시 짤.
뒤에 송하나, 뒤에 송하나.
아나필, 아나필. 아나 짤, 오케이.
저 이 층으로 올라갈게요.
여기.
저 이 층 올라갈게요.
아, 잘리면 안 돼요. 리퍼님 살려줘요.
리퍼, 리퍼 피 영인데, 아, 아깝다. 리퍼 피 영으로 집 보냈어요.
잘, 여기 잘 막고 있어요. 저희 진짜 잘 막고 있어요. 얘네 그냥 와요, 여기 아래로.
아, 망했다. 아.
얘네 그냥, 그냥 와요, 그냥 와요.
아, 두 명한테 죽지, 자꾸 짜증나게.
와, 이거 에반데?
저희 리퍼랑 호그 없어요. 호그 없어요. 그거 살짝 비벼야 돼요, 살짝.
이 층에, 이 층에 디바. 아, 이거 왜 못 막았어? 아.
호그랑 리퍼가 죽었어요, 이 층에서.
아, 이거 잘리시면 안 되는데. 일단 막아봐요. 저 궁 칠십 퍼센트예요. 잘리지 마세요.
디바 터뜨렸어요.
아우.
맥크리, 맥크리, 하, 그, 그, 항공기 위. 맥크리 항공기 위. 맥크리 항공기 위. 루시오 쪽.
송하나 짤, 송하나 짤. 송하나 잘랐어요.
아, 이거 왜.
이거 가요, 그냥 가요, 가요. 다 정리해요. 우리 안 와.
아, 내가 너무 던지네. 아.
아, 괜찮아요. 막았어요, 막았어요. 이거 솔저님 이 층 가서 포지션 잡으세요.
그냥 제가 잘하고 있어요.
다 이 층은 가지 말고. 어, 제가 솔저님 옆에 붙어있을게요.
호그 포지션 어디로 잡아드릴까요?
루시우님, 제가 솔저님 옆에 붙어있을게요. 뽕 주면서.
호그 포지션 여기 잡아도 되죠?
네, 거기 잡으세요. 솔저님 궁 있죠? 어, 쓰셨네?
아니, 아까 방금 썼어요.
어, 이거 디바님 뽕 드려야 되는데. 디바님 어디? 디바님 한번 갈래요? 디바님 궁,
솔저 필.
방벽 거의 다 터뜨렸어요.
디바 이 층 올라왔어요.
디바님 가요, 가요, 뽕 줄게요, 가요.
아, 뭐야. 항공기, 항공기, 항공기 리퍼. 아, 똑같네.
아, 리퍼 사블레이드. 메르시까지.
메르시 궁 빠졌다.
아, 아깝다. 자, 잘 막았네.
솔저 짤이에요, 솔저 짤이에요.
저 지금 가고 있어요.
제가 솔저 땄어요.
오케이, 오케이.
곧 가요. 아나님 나이스.
리퍼 필, 리퍼 필, 리퍼 필 따길.
메르, 이제 메르시도 필이에요. 아,
상대 리퍼. 아.
아, 메르시 피딱일인데, 아, 너무 아깝다. 괜찮아요. 그래도 괜찮게 막았어요.
어, 수비 때만 여덟 번 죽었네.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잘하고 있어요.
저 궁 왔음.
저 궁은 팔십오 퍼센트.
저 궁 육십 퍼센트예요. 오.
어, 끌었다, 리퍼. 리퍼 컷.
나이스. 얘네, 쟤네, 쟤네 지금 못 오거든요. 하나 없어서. 이거 저희가 가도 돼요? 어, 죽겠다.
디바 필.
리퍼, 리퍼 죽었어요, 저희.
저 궁 나왔는데 해볼만한가?
이거 이길 것 같은데? 빌라나?
라인 필.
라인 피딱이, 아, 저기 안 죽네.
죽어라, 컷.
이번에 궁, 궁 디바님 드릴게요, 그냥.
와, 아나 필. 나이스.
어, 아나 살렸어요.
디바님 로봇 언제 돼요?
메르시 필, 메르시 필, 메르시 필.
디바님 로봇 언제 돼요?
디바 터트렸어요.
네, 뒤에, 뒤에 리퍼, 뒤에 리퍼. 집안에 가요, 궁 줄게요.
뒤에 리퍼?
메르시 필! 메르시 딸!
이거 라인, 라인 봐요.
어, 힐러부터 가야 돼요.
라인, 어, 죽겠다, 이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내가 다 땄어. 내가 다 땄어. 어, 내가 힐러 다 땄는데 우리도 다 땄어.
방금 뽕 누구한테 들어갔어요? 디바님 줬는데.
방금 디바님 들어갔어요.
디바님 들어갔어요?
어? 누가 받았지?
루시우님이 앞에서 막아갖고.
아, 근데 방금 질 상황 아니었는데 왜 졌지?
아, 나 뒤에 힐러 다 잘랐는데. 와, 프리 딜로.
이거 막아야 돼요, 여기서. 라인이 궁이 대박 났어요. 라인 방벽 부서졌어요.
남은 시간 육십 초.
막아야 돼요. 여기 라인 혼자.
아, 진짜.
여기 뒤에 라인 혼자.
딴 애 쏘고 있는데.
뒤에 라인 혼자 있어요.
어!
리퍼 짤.
아, 진짜 아깝다.
막을 수 있어요. 막을 수 있어요.
나이스 리퍼님, 나이스 리퍼, 나이스 리퍼, 나이스 리퍼.
저, 저 솔저 좀 봐요. 오른쪽 방에 솔저 봐요. 오른쪽 방에 솔저.
나이스 리퍼. 어, 리퍼, 리퍼 소리.
리퍼 필.
리퍼 잘라요.
딱이.
이거 앞에서 그냥 막아요. 여기 솔저, 솔저, 솔저 비빈다.
솔저, 솔저 비빈다. 솔저 컷.
이거 집안에 궁 줄게요. 지금 가요. 너프, 너프, 너프.
아나 진짜.
와.
아나 필, 아나 필, 아나 필.
나이스.
오, 뭐야.
일로 와, 임마.
이게 아나. 아나 자요. 나이스. 수고요.
메르시 컷.
수고하셨어요.
수고하셨어요. 다들 잘하시네. <laughs> 업혀갔어요.
아, 루시오 궁 두 번 들어간 거 죄송.
아, 리퍼님 진짜 잘하시네.
최고의 플레이.
규리님 아나도 대단하고.
수고하세요.
아, 귀신 같네.